사이오닉 방출기 신호에 이끌린 저그가 이들을 전혀 예상치 못한 연합 세력을 뒤덮어 모두 말살했다. 다시 한번 하이템플러 태사들의 명을 받은 프로토스 함대가 나타나 행성을 소각했다. 대대적인 공격. 사령선 히페리온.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합과 마지막 결전을 펼칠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하지만 타소니스를 직접 치려면 먼저 연합 최강의 방어군을 돌파해야 하네. 듀크 장군이 요약 보고해 줄 걸세.
나는 30번이 넘는 대규모 접전을 치르며 타소니스를 지켰다네. 그래서 방어 체계를 속속들이 알지. 타소니스에는 연합함대 집결지 역할을 하는 주 궤도 정거장이 3개 있네. 우리가 중앙 정거장을 기습해서 소동을 일으키면 그 틈을 타서 소규모 부대가 행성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을 걸세.
감탄했습니다, 장군님. 정면 돌파는 안 어울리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연합군은 오메가 분대와 델타 분대를 정거장에 배치해서 방어하고 있네. 우리 알파 분대 녀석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군요.
근데 왜 도와주는 거지? 구출해줘가지고 도와주는 건가? 보내보죠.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가자.
내가 한가해 보이나?
Battle Cruiser Operation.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가볼게요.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중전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 어허, 여기에, 아,
벡터 계산
어이가 없고
여기네.
완료.
알파 분대라면 절대 장비를 이렇게 두고 가지 않지. 그야말로 한심하구먼.
가자, 배틀아. 여기다 내리고, 여기다 내리고, 여기다 내리고, 여기다 내리고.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가자, 배틀아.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배틀 크루저.
시간이 돼.
아, 이거 뭐니? 어디로 가니?
응?
배틀 다 지우면서 commander 어디 갔어? 여기다가, 아, 너무 먼데? 아니, 왜 핵미사일 기지가 저기 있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배틀 가면서요.
Supply depot가
결정을 내리게.
어차피 핵 안 쓸 거잖아.
훌륭한 결정.
컨트롤!
시간이 돼.
컨트롤!
한번 해보자.
홀드만 찍어놔야겠다.
그래, 알겠. 한번 해보자.
이거 죽겠는데? 빼자, 씨.
시간이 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니, 왜 이렇게 저항군이 몰려와?
사령관님, 바짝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supply가 없어?
듣고 있습니다.
아, 진짜 큰일 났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위치는
<laughs> 중요한 생산을 지금 안 하고 있었다.
대기 중.
한가해 보이나?
나가면 안 되겠다. 너무 나댔다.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 일꾼하고 뭐 다 뽑으려면 supply가 필요하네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이거 배틀 뽑을 수 있나? 아, 배틀 못 뽑는구나. 핵미사일 기지만 되네. 아, 이거 핵 안 써도 이깁니다. 이거 미네랄 여기 더 붙여야 하는 게 더 이득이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2번, 3번. 잠깐만요. 2번. 여기 4번. 전투기지 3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모아가지고 이거 야마토포 한 방씩 쏘고 돌아다녀야겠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라저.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라저.
나대면 안 되겠다. 예전의 나가 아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반응 속도가 지금 좋지가 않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스타하던 내가 아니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일단 이거는 뭐 탱크로 그냥 밀어붙일게요. 여기는 가스 없잖아.
보고드립니다.
가스도 파야겠네.
보고드립니다.
원가스는 원팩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럼 barrack도 좀 올려야겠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고 서폿을 좀 올리죠.
보내십시오. 대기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미사일까지 갈 필요 없다. 야마토를 지금 한 병씩 찔끔찔끔 싸고 올게요.
알게. 한번 해보지.
된다, 야마토포.
그래, 알게. 한번 해보지.
아종종종종종종.
그래, 알게.
돌아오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디니?
내가 한가해 보이나?
살려줘.
목표 위치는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 이 배틀 문제하구만 이거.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고쳐야겠어. 고치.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일단 일꾼을 계속 좀 불릴게요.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수비하는데 좀 문제가 없으니까.
라저.
뭐?
하면서 터렛을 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늘리던지 해야겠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터렛이래. 팩토리를 늘려가지고 그냥 탱크 골리앗으로 나가야겠다.
공격 대응으로.
이거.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Armory가 있나 좀 볼게요. 3번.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 마린 메딕도 지어야겠구나. 일단 여기다가 좀 지정해놓고.
대기 중.
대기 중.
미네랄을 좀 많이 붙여놓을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미션은 너무 미네랄 대충 만들어놨다. 이거 열려있겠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와, 이거 고치는데 엄청 한 세월이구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서 결정을 내리게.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이거 탱크는 슬슬 모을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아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하.
대기 중.
Supply 아직도 안 지어졌니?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하. 그러면은 엠베하고 이거 좀 업그레이드를 좀 돌릴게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아직도 안 고쳐졌어?
보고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 이제 일꾼을 좀 붙일게요. 어느 정도 일꾼이 좀 모였으니까.
대기 중.
오.
보고드립니다.
어디 있니, 베테랑?
한가해 보이나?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해보자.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금 이렇게 했는데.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스캔도 달아야겠죠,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송이. 대기 중.
Command는 이거는 깨. 잘못했다. 에헤이.
대기 중.
시간을 뽀개기야, 그냥. 스캔 달기 위해서. 어디니? 어디가 때리고 있어? 어디야? 어디야? 때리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 아, 놀래라. 9번. 0번. 마린 탱크면 되겠죠? 마린 탱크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린 탱크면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너는 왜, 너는 나와있냐? 인구이들아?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거리 up까지 좀 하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coughs> 가스 너무 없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한가해 보이나?
전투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준비 끝났습니다.
한번 해보지.
이거 여기로 시즈 모드 받고 유인을 해도 되려나? 근데 모르겠네. 판단이 안 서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집요하게 맹크스만, 듀크만 때리는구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미네랄만 너무 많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고급 테크는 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스로 올려야 되는데 이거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 있어? 못하고 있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이거 핵으로 뚫으라고 하는 거구나.
지시 바랍니다.
상관없다. 이거 되면, 아, 못 들어가네 이거. 일꾼 막히니까 여기다 해야겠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배럭을 얼마나 줘야 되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엄청 많이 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야마도보! 정정정정정정. 뿅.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뭐야 이거? 왜 죽었어? 일꾼 왜 죽었어? 피 많았는데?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엄청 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좀 미션 다 구만. 다 죽이는 거죠, 이거?
내가 한가해 보이나?
탱크는 계속 뽑자. 가스 뭐야? 왜 안 캐고 있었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거리가 멀어가지고, 씨. 세 마리 놓으면 되는 줄 알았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좋아, 좋아.
하십시오.
탱크로 이득 봐, 탱크로 이득 봐. 역시 멍청한 컴퓨터들이군. barrack을 한 3개 더 늘려도 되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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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다가 진짜
베스핀 가스가
사업을 눌러놔야겠다. 이거 마린 탱크 가니까 사업을 좀 눌러놓을게요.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됐다. 이제 됐고.
어서 결정을 내리게.
미네랄이 별로 없는데 이제? 더 붙여야겠다. 여기 밀어가지고 확장을 하는 건가?
기꺼이.
가자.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모아야겠다. 아껴야겠네. 이거 앞에 멀티가 있을 것 같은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위치는
바로 지으면서 가야겠다.
목표 설정. 기꺼이.
에이, 지키자.
한번 해보지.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간이 좀 모자르다. 이거 빼자.
어서 결정을 내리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노다지가 여기 있었네? 아, 이거 빨리 끝내면 되잖아, 이거. 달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고! Dropship은 가면 안 되겠다.
목표 위치는
그래, 알겠.
Dropship 뭐 쓸데 없으니까요. 저 dropship만 하고.
문제 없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벌써 다 깼네. 빨리 와가지고 여기 commander를 좀 치자. Commander하고 가스를 같이 쳐야겠다. 옆에다 치.
시간이 돼. 그래.
내거 캐지마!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것도 여기다가 붙여놓고.
뭐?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Command 캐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냅두고.
갑니다.
어서
그리고
목표 위치는
결정을 내리게.
여기다가 서플 하나 짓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레이스 체스 상관없어.
아, 서플 지을 데가 많네. 일단은 이거 이 정도만 보낼게요. 어차피 미네랄 덩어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 덩어리가 별로 없구나. 이거 애들이 어디 있을라나 또? 아, 여기 하나 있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역시 사기. 블리자드가 허락해준 맵핵.
뭐?
이 정도면 가스 하나 더 돌려도 되겠는데? 아, 이거 가스 꽤 많았네. 그러면은 여기다 지을까? 여기다 지으면 못 나갈 텐데. 여기다 지을까? 여기다 짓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 Command 하나 더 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 들어. 너무 멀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미네랄이 없어? 뭐야 이거? 돈 꽤 많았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좋아, triple command 완성.
한번 해보자.
다 없애는 거죠? 근데 이거 잠깐만요.
목표 설정.
이 정도면은 끝날 것 같은데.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4번.
자, 가자, 가자. 갑니다.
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1번, 4번,
목표 설정.
2번,
목표 설정.
부속 건물
3번.
목표 위치는
아, 엠베 내가 안 지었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Command 하나 더 짓자. 여기다 짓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 정도면 되겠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냥 밀자.
목표 위치는
나머지 그냥 어때 땅으로 좀 찍을게요. 이 정도면 되겠지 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아, 이 마린이 많으니까 힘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여기다가 랠리를 지금 다시 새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많긴 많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니마린이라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듀크는 안 갈게요. 이거 터렛 맞고 나면 죽을 것 같으니까. 더 어디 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나? 아, 여기는 그냥 순수 미네랄 덩이네? 와, 여기는 여기 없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거 터렛도 다 없애야 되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미네랄 수급이 슬슬 안 된다.
듣고 있습니다.
얘만 가면 되겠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니야, 얘는 일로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고고! 이거 갇혀버렸다. 아, 맞다. 아, 여기 드리자. 여기다 박을게요. 얘는 이동하면서 이제 건물을 뽀개고, 얘는 멀티를 좀 띄고.
아군이 공격받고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손이 잘 안 움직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많이 없구만. 용종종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미네랄 봐. 와, 엄청 많다. 뭐 이미 끝났네요. 자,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입가이.
이 정도면 되겠죠? 더 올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여기 건물만 이렇게 뽀개면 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갔니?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약 공격을 좀 해놓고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command 하나 지어놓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도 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 여기 더 있나?
통통통통 갑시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돈이 이렇게 한 번에 싹 마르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라. 일꾼 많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배틀 어디 갔냐?
붙어볼까요?
아, 여기 있네요.
갑니다.
건물만 이거 다 보시면 되겠죠? 여기도 있니, 흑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나라가 허락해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잠깐만.
준비 끝났습니다.
배틀 하나 남았네. 어딨니, 듀크.
뭐?
Go go! 선방 필승 야마토포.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야마토포. 이 정도면 되겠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일단 이것도 지우면 될 것 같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dropship도 좀 잡고.
듣고 있습니다.
요거는 건물 두 개 뽀개고, 마린들 공격 보내고, 탱크들 공격 보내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여기로 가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 그만둔 마린이 근데 다 죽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진짜 많았는데.
그렇게 하죠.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내가 만들어 놓고 안 했구나, 운영을. 다 와라. 쓸데없다, 저기.
내가 한가해 보이나?
다이다이 해. 어, 죽었나?
한번 해보지.
공격이 얼마야? 아, 50이구나.
시간이 돼.
꽤 세네.
그래, 알겠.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시간이 됐군.
공격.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공격. 아, 깼네요. <clears throat> 역시 생산해서 게임하는 게 더 편하단 말이야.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 깼네. 다행이다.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주비.
뭐라고요? 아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리.
오호, 승리했고. 잠시만요.